자, 현 시각이 10시 38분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1포인트가 반등을 주고 있고요. 코스닥도 8포인트 반등을 주고 있습니다. 결국 요번 달에 발해 방향의 모습을 보면요. 여기 20선 이렇게 보면은 얘가 지금 20선 위에 올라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보면 20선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시세가 오히려 지금은 매수 all kill 구간으로 바뀌어 있는 모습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여기도 보면 월초 양봉, 여기도 보면 월초 양봉, 월초 양봉의 모습을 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앞에 이미 얘가 주가가 조정을 받아도 우리가 limit 공략, Don't go away, 아마 제목에도 나가 있을 것 같습니다. Don't go away, 도망가지 마라. 지금은 물러설 때가 아니다. 그리고 이제는 중국 증시가 더 이상 악재로 작용하지 못한다. 라는 말씀도 계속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중국 증시를 잠깐 보실게요. 얘가 지금 오늘 내려오고 있잖아요. 물론 얘가 크게 빠져서 장중에 출렁거리는 건 맞지만 문제는 얘가 기조를 돌리느냐 안 돌리느냐 문제인데 얘는 지금 현재 기조를 꺾거나 그건 아닙니다. 얘는 이미 직전 저점에서 이미 중방 직저가 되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매물이 되지만 하단에서는 저점 매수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을 보시면요. 다른 건 조정받거나 그저 그런데 역시 반도체 지수가 여전히 위로 올라가면서 시장의 중심이 역시 좋은 종목 중심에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는 것도 현재 시장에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의 시장의 모습은 우리가 패턴상으로 보셨을 때도 여전히 지금의 흐름의 모습은 여전히 양호한 흐름의 모습이죠. 볼게요. 여기서 주가가 하단으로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요. 이건 외봉이잖아요. 오히려 얘를 같은 색깔끼리는 더하거나 뺄 수 있잖아요. 여기 같은 색깔끼리 더해보면은 얘가 롱 다음에 숏 매수 찬스고요. 롱 다음에 숏 매수 찬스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해서 limit 공략, limit 공략 그랬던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요번 달부터 체크할 게 있습니다. 뭐냐면 얘가 여기를 돌파해줘야 돼요. 얘가 올라가지 않고 차라리 내려가는 거는요. 오히려 저점 매수입니다. 왜냐면 롱 다음에 숏이기 때문에. 근데 얘가 만약에 이번 달에 올라갈 때 어설프게 올라가면 안 되고요. 완벽하게 얘를 최소 이 조정받은 것의 2배 이상으로 이렇게 올라가주면서 또다시 롱을 줘야 여기랑 똑같아요. 다시 주가가 조정을 줘도 얘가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걸 우리가 롱 숏 패턴이다 라고 합니다. 주가를 언제 위험하냐면 롱이 하락 쪽으로 기울어졌을 때, 자, 이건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보시죠. 주가가 꼭지칠 때 나타나는 인공지능 차트상의 모양을 보십시오. 롱이죠? 상승이 롱이잖아요. 일단 상관이 없어요. 숏 상관없습니다. 롱이죠? 숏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가 문제죠. 이게 조정받은 다음에 올라갈 때 어설프게 올라갔는데 그 다음에 오히려 하락이 롱이죠. 그죠? 이게 하락이 롱이죠. 하락이 롱이죠. 이렇게 하락이 롱일 때 첫 번째 경고시험이 나오는 거고요. 다시 두 번째 낮아지죠. 이걸 로우 캔들이라고 그래요. 이때 위험한 겁니다. 자, 지금으로 갈게요. 그래서 얘는 내려갈 때 don't go away. 아, 이게 외봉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또다시 고점을 돌파해주면서 올라가야 얘가 내려갈 때도 don't go away, 도망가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이해가 되시죠? 아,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 부분을 체크 포인트로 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이제 문제는 얘가 연속 상승을 줬어요. 이렇게 3일간. 그리고 얘가 올라가면 3300이 하나의 매물선입니다. 이렇게 3396까지 갔었죠. 이걸 우리가 의미선 3라고 그래요. 첫 번째, 위에 이동평균선 없니? 두 번째, 직전 고점 없니? 세 번째, 심리적인 의미선 없니? 심리선이랍니다. 그러니까 얘가 심리선에 의해서 얘가 두들겨 맞는 이런 부분입니다. 하지만 얘가 발의 방향을 요번 때는 위로 정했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저점의 매수자리다 라고 보시면서 얘는 매매 플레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여전 지금 이 앞에는 조정받아도 왜 보니까 don't go away 도망가지 마시는 거고요. 얘는 월초 양봉 적삼병 다음에 내려가는 거니까 얘도 하단에서 여전히 매수가 있다. 다만 오늘은 위로 올라갈 때 플러스 건에서는 주거니 받거니 혼자서 볼 수 있다는 것에 비주어 두셔야 되겠고요. 코스닥은 오늘 상대적으로 상대 강도가 좀 더 강한 이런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서 오늘 무게중심에 들어오는 종목군단들은 어떤 종목군들이 무게중심에 들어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보면은요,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이 조금씩 무게중심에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죠? 덱서고 보고, 물론 이제 고점 돼서 이제 조정받은 것들도 좀 보셔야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일부 역시 IT 소부장 관련된 종목군, 임텍 같은 거, 심텍 같은 거 굉장히 강하죠. 그죠? 여기도 보시면 카페 뭐 24, 이건 뭐 자주 있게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그죠? 여기 보면 뭐 뒤에 무슨 소재, 머티리얼즈 붙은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들 하고요. 그 다음에 일부 제약바이오 섹터, 그 다음에 상아프론테크 같은 이런 종목군들도요, 조정받았다고 올라가죠. 그러니까 역시 좋은 모습을 갖고 있는 종목군단들은 조정을 받아도 다시 올라갑니다. 특히 대표적인 것이 소부장 관련된 종목군들, 이런 것 종목군단들은 저점에서 매수가 계속해서 형성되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 섹터 이런 것들도 역시 매수가 꾸준하게 형성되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메타버스라든지 어떤 시대적인 이런 테마 종목군들, 이런 그 종목군들이 무게중심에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제 오늘은 약간 위아래 혼자상을 보이는 이런 과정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보면요. 요 위에 이 종목군들이 주력적인 종목인데요. 예, 이 종목군들이요. 여기 보시면, 예, 저 오늘 아침에도 저희 회원님들 말씀드린 종목인데, 저희 회원님들이 이제 알아서 1년차 이상 되신 분들은 알아서 많았을 때 알아서 합니다. TNL은 3%까지 올라갔네요. KJ는 보합에서 역시 3%까지 올라갔고요. 뭐 코세스 뭐 기종일간 강했네요. 카페 입사는 오늘도 마이너스였다가 다시 5% 가고 있고요. 그죠? 심텍은 오늘 강하네요. 코아스템도 역시 마이너스 조정 주면 마이너스 매수가 형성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나와도 마이너스 플러스. 그럼 여기 이제 나머지 종목군단들, 이런 마이너스 존 종목군들도 계속 우리가 관심 갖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군도 저점 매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종목이 저희가 어제 공략했던 종목인데 다 올라가고 있죠. 삼화전기, 롱다음에 숏이요. 요렇게요. 여기, 요렇게, 여기다 안에다 보면 롱 다음에 숏이죠. 롱 다음에 숏, 저점에서 매수가 형성되면서 올라가줬습니다. 롱 다음에 숏 올라가지고 있죠. 여러분 작던 그던 먹습니다. 그죠? 루트론이 얘도 뭐 한 2% 들어가죠. 올라가다 자연스러운 조정, 롱 다음에 숏, 그죠? 그 다음에 테날 바이오팩 역시 이것도 조정이었죠. 여기 지금 전 종목이 다 상승 중에 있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죠? 결국은 이 모양을 갖춘 종목, 이게 그 종목이거든요. 얘가 지금 만약에 TNL 갖고 볼게요. 얘가 오늘 아까 장주에 조정받았잖아요. 얘가 이렇게 조정받았다고 칠게요. 똑같죠. 멤버 공식이요. 얘가 이렇게 조정받았었잖아요. 요걸 장중 조정에 공략했을 뿐입니다. 저희 회원님들은. 요걸. 그게 아니어도 종가상에서 또 역시 공략할 종이 있는 거죠. 이렇게 네 종목이 다 상승하듯이 롱 다음에 숏일 때 얘는 매수 플레이가 형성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지금의 흐름은요, 여전히 우상향 중에 있어요. 거듭 얘기지만 추세는 한 번도 꺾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우상향 중에 있어요. 다만 파동선이 앞달에 조정을 받았을 뿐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흐름이 여전히 살아있는 가운데서 다음 오늘은 주가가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왜냐하면 위로는 3300이 심적인 마디존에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8월 발해의 방향은 우상향 중에 있다는 점에서 역시 밑에 눌문에서는 매수 플레이가 가능하다라고 보면서 공략 포인트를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알람 필히 해놓으시고요. 신규로 자료가 올라갈 때마다 updating 할 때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매매 전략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결론 8월 발해 방향 우상향 중이구나. 근데 오늘 왜? 아, 올라가면 3300 때문에 흔들리는구나. 대신 밑으로 내갈 때는 역시 롱다음에 쉬우신 종목은 모아가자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방송 시간 1시 반에 뵙겠습니다.